한 십 대 남성이 택시요금 이만 원을 실수로 이십만 원으로 지불한 뒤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실이 알려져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. 이십삼 일 지우파이뉴스에 따르면 지난 삼월 십구 세 중국 국적 남성 A씨는 상하이의 한 고속철도역에서 푸둥 신구로 가는 택시를 탔는데요. 그는 목적지에 도착했고 택시기사에게 백 위안, 한화로 약 만 구천 원을 지불하려 했습니다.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. 실수로 택시요금을 약 십구만 사천 원이나 결제해버린 겁니다. 이 사실을 알게 된 A씨는 돈을 돌려받으려 했지만 택시는 이미 떠난 뒤였습니다. 이후 A씨가 위챗 결제 내역을 통해 택시기사에게 안녕하세요. 제가 너무 많이 냈는데 돌려줄 수 있을까요? 라는 메시지를 정중하게 남겼지만 답변을 받지 못했는데요. A씨는 결국 사건 며칠 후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. 그의 형인 궈 씨는 현지 언론에 A씨는 상하이 공장에서 일할 예정이라 상하이를 처음 방문했다며 도착하자마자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은 몰랐다고 전했습니다. 이에 궈 씨는 A씨의 사망 한 달 후 택시기사를 상대로 택시 운송계약 분쟁 관련 소송을 제기했는데요. 가족은 직접 만나 사과를 받기를 원했으나 택시기사는 칠월 십육일 재판에 나타나지 않았고 연락도 닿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 사실이 알려지자 현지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특히 대도시 상하이에 상경한 십 대 소년이 이런 불미스러운 사건을 겪은 것에 대한 안타깝다는 이야기가 많았는데요. 네티즌들은 새 도시에 가자마자 봉변을 당해서 상심이 컸겠다. 어린데 너무 속상하다. 택시기사는 악마 등의 반응이 쏟아졌습니다.